근데 나 솔직히 나 올해도 솔크일 줄은 몰랐어. <laughs> 내가 작년에 크리스마스 때 절대 절대 방송 안 킨다 그랬는데 나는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때는 방송 절대 안 킨다고 그렇게 그렇게 다짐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했는데 내가 이렇게 또 킬 줄은 몰랐다 솔직히. 아, 난 진짜 안 킬 줄 알았어. 아, 그래도 일 년 동안 연애할 줄 알았지. 난 이렇게 일 년 동안 연애도 못할 줄은 상상도 못했지 뭐야. 나만 빼고 다 알았어? 나만 몰랐어? 나만 빼고 다 알았어? 왜? 왜 나만 빼고 다 알았어? 난 연애할 줄 알았어. 하, 하, 엄마! 내년에는 진짜 방송에서 보지 말자 얘들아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면서 그냥 에스엔에스로 보자. 방송에서 보지 말고 에스엔에스로 보자 우리. 에스엔에스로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이러면서 에스엔에스로만 소통하고 <laughs> 방송으로 보지 마요 제발. <laughs> 내년에는 진짜 보지 말자 우리. 내년도 칼바람에서 봐요 이러고. 안 돼! <laughs> 내년에는 우리 에스엔에스에서 보자고. 그 제가 막 크리스마스 케이크랑 이런 것도 안 했거든요 오늘은. 내가 하나 그릴까? <laughs> 너 잘했는데? 어때 어때 어때? 크리스마스 케이크 같죠? 야, 크리스마스 케이크 같은 느낌 어떠십니까? 괜찮죠?